전남 보성 대원사는 백제 문영왕 3년 아도화상에 의해 창건된 사찰입니다. 여순 사건 때 모든 전각이 불탔으나 극락전만 살아남았고 1990년이 되어 중창되어 지금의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대원사 석실불감 부모지장은 앞면은 눈물 흘리는 아버지 지장보살이고 뒷면은 가슴이 맺힌 것이 많은 어머니 지장보살입니다. 부모님께 가졌던 불만이나 불선한 행동을 참회하는 마음으로 석실 부모지장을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지장보살을 염불하시기 바랍니다. 극락에 들어가는 연지문에는 머리로 친다는 왕목탁이 있습니다. 나쁜 기억 사라져라 나무아미타불, 나의 지혜 밝아져라 나무아미타불, 나의 원수 잘되거라 나무아미타불. 연지문을 지나면 구품 연화석이 있습니다. 9개의 연꽃나라에 태어난다는 상징성이 있습니다. 부처님 발 예배석에서 이마를 맞대고 절을 합니다. 부처님 발자취를 따른다는 뜻과 부처님이 극락에 오는 중생을 맨발로 맞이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극락전에는 보물로 지정된 관세음보살도와 달마대사 벽화가 있습니다. 동쪽 달마대사 벽화는 혜가 스님의 고사를 소재로 하였습니다. 달마대사와 그의 첫 번째 제자이며 중국 선종의 제2조가 되는 혜가 스님의 이야기입니다. 달마대사는 그의 문하에 들어오고자 하는 혜가 스님에게 의지가 어떠한지를 묻자 혜가 스님은 자신의 열정을 증명하기 위해 스스로 한쪽 팔을 잘랐다는 이야기입니다. 대원사에는 특이한 전각이 또 하나 있습니다. 김지장전 전각입니다. 김지장은 신라 성덕왕의 왕자로 태어나 24살에 당나라로 건너가 출가하여 지장이라는 별명을 받은 김교각 스님입니다. 중국에서는 지장보살의 하신으로 추앙받고 있습니다. 지장왕보살로 하연한 김지장보살을 기리는 김지장성보박물관은 지장보살의 유물과 기록을 전시해 추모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원사는 보성 녹차 12지로 350년이 넘는 고차수 군락지가 있습니다.
대원사는 빨간 모자 동자승으로 유명한 사찰입니다. 낙태로 유산된 아기들의 영혼을 상징하는 동자상의 빨간 모자는 테두리가 흰색입니다. 이것을 부정모혈이라고 합니다. 아버지의 정기와 어머니의 피를 의지해서 태아가 생기는데 아버지의 색깔을 흰색, 어머니의 색깔을 붉은색으로 표현했습니다. 대원사에는 아주 특별한 공간이 있습니다. 죽음을 체험할 수 있는 수간정입니다. 나무간 하나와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거울 하나가 벽에 붙어 있습니다. 살아서 죽음을 준비하고 내세를 준비할 수 있는 삶의 지혜를 쌓게 합니다. 어떻게 살다 죽어야 할지를 한번 생각해 보게 합니다. 너와 내가 둘이 아니듯 사람과 자연이 하나가 되고 삶과 죽음 역시 하나로 돌아가 깨닫게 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입니다.